안녕하세요. 탈모지식 채널 해바라기 한의사 최환석입니다. 오늘은 자세와 탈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탈모를 유발하는 자세가 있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거북목 자세입니다. 거북목이 되면 머리를 들어주는 근육들이 많이 긴장하게 됩니다. 근육 조직이 뭉치거나 결리게 되면 머리로 올라가는 혈관, 신경들을 압박하게 됩니다. 실제로 근육이 뭉쳐 근처 신경을 약하게 압박해도 정맥 흐름을 감소시키고 조금 더 압박하게 되면 모세혈관이나 동맥혈까지 흐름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목 주변 근육들이 긴장하게 되면 두피로 올라가는 혈관, 신경들의 흐름이 좋지 않게 되고 이로 인해 두통이나 탈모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북목 자세는 탈모를 유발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거북목 자세가 되는 대표적인 생활이 컴퓨터 오래 하거나 핸드폰 계속 보는 것입니다. 탈모를 완화할 수 있는 생활 팁은 적절한 어깨 뒷목 스트레칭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난 후 한 번씩 어깨, 목을 돌려주시고 으쓱하는 스트레칭도 한 번씩 해주셔서 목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이상 탈모지식 채널 해바라기 한의사 최환석이었습니다.